저희가 어쨌든 틱톡 스테이지잖아요, 오늘.
네.
평소 틱톡 영상을 자주 올리는 멤버가 어떤 멤버인지.
아, 저요?
felix. Felix.
네.
필릭스.
네. 와우. <laughs> 일단
그러면 약간 영상 찍을 때 아이디어를 많이 내는 아이디어 왕은 또 누굴까요?
그것도 찬이 형?
나?
찬이 형도 되게 아이디어 많이
오히려
많이 최근에 좀 많이 이제 보고 있어서.
아, 요즘 틱톡에 좀 많이 빠져 있군요.
네, 맞습니다.
어떤 영상을 좀 많이 보시나요, 요즘?
저는 요새 강아지 영상들을 많이 보고 있어요.
강아지 영상들.
너무 귀여워가지고. 네.
사실 시간 있을 때 이렇게 보면은 힐링이 되잖아요, 또.
맞습니다.
예.
아, 네.
요즘 유행하는 챌린지 중에 좀 관심 있는 챌린지가 있는지.
아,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 챌린지 영상이 있는데 그 검정 고무신 더빙
오.
네.
패러디라고 그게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멤버 형과 함께
한번 해주면 안 돼요? 그게 뭐예요?
그거 한번 나중에 지금 하실 수 있나요? 혹시?
아, 지금이요?
지금 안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 공식 계정에 올려주셔도 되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지금 할 수 있나요?
지금이요?
불러줄까?
오케이.
제가 초등학교
그럼 한번 우리가 변천사를 볼게요.
아, 오케이.
여기서 한번 해보고 나중에 제대로 연습한 거를 한번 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, 네.
Yes.
알겠습니다.
내가 반까지밖에 모르니까 반만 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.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성의 눈을 떴습니다. 그건 바로 옆짝꿍 희선이었죠.
에이.
안녕? 오케이.
귀여워.
너 공식 영상 안 올려도 될 정도로 잘하는데요.